판당 2만원, 최대 20연승까지니까 최대 40만원 미션. 스카웃으로 20연승은 좀 오바야. 예!
네.
좋아! 예!
어이.
앞길 앞길.
아홉 개라.
나이스 달달합니다.
아, 너.
오 나이스.
여기 들어올래? 내가 더.
앞길 라플 다운.
내가 빠르게.
아, 이거 같이 가자.
한번 다운.
오!
나쁜인데? 나왔다, 나왔다.
앞길 앞길 다운.
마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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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차지 필.
오!
오른쪽인데요?
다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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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감사합니다.
마이크 다운.
다른 애들 더 재밌는 애들, 더 재밌는 쪽 재밌는 애들 잡을게. 뭐 선내리고
<laughs> 킬댐 뭐 손내리고.
여기 하자. 차라리 여기가 더 재밌겠다.
여선장 피해.
오케이 잡았노?
나이스. 방이 있다. 나이스.
안 온 건가? 그렇지.
오우, 나이스.
윈체 하니까 사람이 달라지는구만.
오, 굿.
뇌도 살아났어. 좋아. <laughs>
아, 이거 설했으면 킬인데 진짜.
어 누구세요? <laughs> 세 명 조합 좋지. 적배 라스트 적배 다운.
잘 가요. 오, 나이스.
어이. 뭐야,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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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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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뭐야, 적배 있네?
어이.
하나 P50.
아.
여섯 장 P50.
여선장 다운.
P50장.
방폭 깠어.
4승 남았나요?
에이 4승 남았습니다.
에.
안 그라디.
보라색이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연승 보라색 좋았고.
보라색, 빨간색, 보라색.
없네.
그러게 애들이 좀 없네. 어 있다. 하면 되겠다.
어?
네 개?
여기 개빡센데?
오, 잘해본다.
아톰 라플 좀 아프다 해?
아톰 저분 진짜 잘 쏘는데? 진짜 잘 쏘는데 저분.
어 조심해. 이 판 재밌겠네.
오케이.
지금까지 했던 사람 중에 제일 세다 상대. 개괄했으나. 아 이거 죽네.
오?
터널 질렀어. 오 좋겠다. <laughs> 터널 지른다. 아 죽었고. 어 계속 놓치네. 미안 미안.
오케이. <laughs>
아우 씨 연승 여기까지니?
아니, 설정 왔는데?
아 나 탄이 자꾸 새. 아 미안.
왜?
바로 좋고요.
바로 끼고요.
<laughs> 연승 바로 끝났고요. 아 나 너무 잡을 걸 놓치네.
아, 이거 이틀 한번 따보자.
어?
혹시 몰라, 이거 이틀 따보자.
이거 5대 5라운드 따고 이거 이 사람은 가능해? 야 서로 간다.
따라가.
아 설 절대 못해. <laughs> 아이 연승 여기서 끝이네. 아이 한 번 더 해보고 싶기도 한데. 17연승에서 끝났네. 17연승에서 끝났어. 한 번 더. 이거 한 대 더 두들겨 맞는 거 아니냐?
그 터널 지르거나 그 마차 오른쪽 플레이거든? 실각 boosting 올려놓고 오빡대에서 체크만 하자. 나 실각 boosting만 올라가 있을게 그냥. boosting만 올라가 있어. 터널포. 개구 탔어? 개구 탔어?
이거 찍을게요.
이번 라플 볼게.
개구 많지?
이거 다운.
대기. 대기만 해.
라플 죽었네, 이거. 아니, 방 쪽으로 가든가.
빼꼼클. 적배에서 나 늦게 나왔어. 아, 늦게 나왔네. 안전하게 그냥 째고만 있어야겠다. 그냥 적배만. 안되겠다. 앞길스나. 반동샷 하겠는데?
나 방으로 가볼게.
적배스나.
아.
예션 받은 것 같은데? 마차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방 뛰자 이거. 방 뛰자 방 뛰자.
오케이.
앞길 고각가 그냥.
다 갈까요?
앞길 고각하고 넘어가. 파크.
오케이.
앞에 안 맞고.
너프 왜 니가 맞아? <laughs> 개새끼야.
그니까요.
방향폭 하나 빠졌어.
맞잖아.
앞에서 껴있어. 바로 앞에 껴있었어. 나이스. 다운.
얘는 따로 앞길 클.
야, 뒤지기 조심하고.
뒤치기 볼게. 뒤치기 볼게. 아, 너무 안 나가도 돼?
앞으로 안 보인다. 근데 올배도 몰라요.
너무 안 나가도 돼.
나이스.
방 플레이 좀 많이 하자, 오케이?
아, 아니 내 폭을 내가 저번에.
<laughs>
이번에 방폭 날릴 것 같으니까 이거 뒷부 옆부 빠르게 줘볼래? 이거 실각만 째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한 명이 실각만 그냥 이거. 아, 길 니가 째 그러면.
오케이, 제가 찍게요.
나 2번에서 좀 천천히 할게.
오케이. 방폭 같다 얘네.
늦게 나올 것 같은데.
그래, 알겠다.
방폭 같다. 마차디였어? 마차디?
방폭 두 개 빠졌어.
마차디?
얘네 방 먹고 시작하나 보다. 방 뒤지기 온다.
마차디
뒤지기 온 거 필, 뒤지기 온 거 필. 빠졌다,
빠졌지?
써줄게요.
빠졌다. 빠진 거 다운에 방사까지.
확인.
아, 기동기야.
정면만 봐, 정면만.
이거 방들이었어.
방들이야? 폭 갈 것 같은데?
다른 애였거든요? 뒤치 찍게요.
나 센터만 볼게. 오케이. 마차디.
저도?
아, 이거 나 뭐하냐? 째고 있을걸. 둘이다.
아, 근데? 이거? 어딨어? 나무 방 사운드 나지 않았어?
왔다, 왔다. 까비.
아.
까비.
던던던던.
그냥 정말 바로 열까요, 그냥?
나 이거 방 입구
터널 한번 실각 질러봐도 되고. 무슨 올릴게.
하나 따고 실각 처리.
빵라인에 맞춰.
마차디.
방 뺐어, 나 방 뺐어.
나이스, 하나 더.
정면에서 같이 타줄게. 나 개구 탄다, 그냥.
총알 잘.
나 개구 타는 거 들켰다.
마차디. 마차디 따.
나이스.
빠르게 할게, 형. 뒤치기 와봐. 방 입구 안 보이고.
포 안 맞고.
옷바퀴, 옷바퀴. 피백, 피백, 옷바퀴 나왔다.
성거리 나오고, 성거리 나오고.
그거 싸우네, 근데? 앞에 있잖아.
아, 뒤에 있다. 아직 뒤에 있어.
지른 거 주시. 왼쪽으로 붙어서 지른 거 주시. 글러브.
그러게. 이거 조심할걸. 아, 빠질라 그랬었는데.
글러브.
생겨?
<clears throat>
적배 boosting 째는 중. 포 안 맞았지?
안 보인다? 응, 안 보여.
적배 boosting 따. 적배 하나 더 있는 거 조심.
저 뒤치 째는 중.
어.
아, 방입구. 방입구 아톤, 아, 스나다. 체리모.
폭 빠지고 갈게. 폭 두 개 다 빠졌고.
폭 두 개 빠졌다?
오케이.
빨리 나와라.
마차디만 보는 중.
방으로 갈까, 나도?
그래도 되고.
방스나.
빨리 나와라.
방입구 스나? 방입구 스나.
앞으로 오겠다.
나이스.
천천히 할게, 그냥. 형이랑 같이 해야겠다.
적배 라플이야. 적배 라플이었어.
나이스.
아, 그랬다. 폭, 각폭으로 넣어줘.
고세 빨리 봐라.
똑같다. 뭐야, 방폭 왜 이렇게 길게 와? 어.
하이 라플. 하이다.
그거.
아!
아.
<laughs> 까비.
아, 방폭 길게 개 길게 오네?
까비. 부생겨. 아니 시간 늦게 나온다.
방 나가려면 정면 치킨이랑 해야겠는데?
시간만 치는 중. 터널 질렀다. 터널 질렀다. 다운. 터널 지른 거 다운.
아.
앞길 스나.
응.
앞길 스나에 터널 라플. 터널 라플 P50 우리 센터. 그리고 앞길 스나.
앞글에서 본다.
라스트 뒤치기 라플 P40.
아.
까비. 우리도 한번 실각 질러볼래? 실각으로 파고 들어가지고. 센터 클리어. 적배 천천히 나는 거 조심해.
폭 안 까고 지금.
마차디, 마차디, 마차디.
오른쪽 빠지고. 폭 조심해.
폭 하나 빠지고 갈게. 폭 하나.
어.
적 뺐다.
뒤치기 볼게.
빨리 나와라.
작으면 폭 안 맞고.
뒤치기.
그러면 나 반샷.
나 속 들을게. 나오는 것만 막아봐.
나왔어. 나온 P42. 작은문 나왔어, 형. 상거리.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백업.
긴장한 게 아니야. 이거 잘하고 있는데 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앞길에 개구 아래.
아, 개구 탔다, 개구 탔다.
센터스나에 개구 탔어. 개구 낙하할 것 같은데? 센터스나 럽샷.
아, 빠졌어.
이거 센터 이미 왔어요.
질 때도 있고 찍을 때도 있는 거지.
아,
어, 아깝다.
나이스. 까비.
여기 있다.
둘이 째고 있네.
둘이 하고 있네. 아, 빨리 정리할 거야.
블루 때 잡아보자. 우리 블루 때 롱싸움하다 계속 boosting에 실각이 늦게 나오는 거에 따였거든? 그리고 개구낙하에서 막 흔든단 말이야. 아, 나 그 개구폭 이게 안 들어가가지고 어떡하지?
아, 개구 거기 알려드릴까요?
너가 완배 플레이 해라. 그럼 네가 완배 플레이 해 그냥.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하는데?
이거 여기 붙어가지고 WD 누르면서 여기 보이는 거.
여기 붙어서 WD 누르고 그냥 shift 안 누르고? 아, 오케이. Boosting 해왔어. Boosting 했다. 아, 나 미안해. 아, 이거 너무 생각 없이 나갔어 또. 아,
아이, 뭔 법이고.
또 롱 지르는 거 조심, 라플.
강로프 두 개 깠다.
뭐 하나 빠졌어.
개구도 모르고 다 몰라 지금. 앞길 라플, 앞길 라플이야.
하나 지르는 거 두 대.
센터로 밀겠다.
앞에 라플 두 대. 표시. 아, 됐다, 씨.
아, 이거 약간 역겹네.
방 들어갈게.
아, 에이코까지.
방둘, 방둘, 사이둘, 사이둘.
아,
여기. 적배 boosting에서 계속 홀딩하면서 실각 플레이 견제하거든? 그냥 방 먹자 이거. 방 먹고 폭으로 견제하자. 원베스나 고정해도 돼 파크야 너.
아, 오케이.
그래서 방 들어가자. 조심해.
오케이. 포 가다.
방 하나. 고가 하나.
방 나온다, 방 나온다, 방 나오는 거 떼줘. 아, 나왔다.
깠어.
아, 앞길, 앞길, 앞길.
폭 깠어. 방 폭 간다. 방 폭 깠다.
아, 이렇게 자리 안 맞지? 포포포. 마차 쪽 왔어. 마차 P50.
테리모 P50. 야, 뭐야, 적배. 아, 울베.
왜. P50에 P38.
아, 둘 다 필인데. 아, 잠깐 적배 있는 거 몰랐네.
아, 떴다 이거.
아, 적배 봤어야 됐는데.
아니.
그니까 적배.
터널폭 같은 것도 하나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센터스나. 아, 자꾸
아, 정말 셋이었다. 정말 셋.
정면 셋이었대. 터널만 잴게.
개고폭 하나 깎게.
터널만 째는 중.
방 보는데?
썼다.
빨리 나와라.
정말 클.
개구스나였어. 빠지고. 개구스나 그대로.
방 들어왔다, 방 들어왔다. 방 들어온 거 두 대. 아, 다운.
라스트 개구스나. 안 싸워줘야 될것. 우리 개구, 우리 개구.
아, 뒤에 있음.
나이스.
야, 선싸움 할만한데?
해봐봐 그럼. 나 맞춰줄게. 너 어떤 플레이 할 건데?
그냥 오빡 라인.
그럼 나 빼꼼 플레이로 할게 그냥.
오케이. 빼꼼 하나.
방 나온 거 다운. 바로 오늘 지를게. 왼쪽으로. 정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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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50.
센터 있다.
빠졌다, 빠졌다.
폭 가러 갈게.
네, 브리킹 가능한가, 이게 질러줘?
방포 안 맞고.
앞에 앉아줄래?
부스팅 해드릴게.
오케이, 오케이.
적배 스나 필. 적배 스나 완전 필. 필 다운.
마차대 몰라.
야, 이거 방에서 뽑았다. 방 아니면 1번에서 갔어.
오케이.
간다.
고.
브레이킹.
사이. 설대 큰 문.
오케이.
큰 문임. 잠깐만.
나이.
어이. 센터 한번 질러볼까?
아, 이제
얘네 boosting 많이 하는데? 파크. 아, 윤수아 총 들고, 아니 폭 들고 그냥 실각 질러봐.
아토인 플레이.
폭 들고 그냥 적.
이제 실각 치려면 앞길 무조건 나오지, 아토.
앞길 내가 째줄게 그러면. 질러봐. 아, 폭 아꼈다가 가지. 점프 체크.
아, 알겠다.
폭. 개구아래 개구아래 개구아래.
저깨봐, 똑같다.
라플도 거기 있네. Boosting 조심.
부스팅.
Boosting 다운.
부팅했다.
어.
부팅, 나이스.
다운다.
나이스.
어, 좋았다.
아, 좋았다.
그러니까 그 폭을 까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폭을 들고 가서 적배에다가 던져달라는 거였어.
아, 그니까, 아, 뭔 말인, 어. 그니까 빠지는 거 잡으라.
나 완배 늦게 한번 해볼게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Boosting 누르고 나간다. 완전 늦게 나갈 거야. 나 완전 늦게 나갈 거야.
지나가는 건
개구 몰라. 실각스나의 센터들. 나 그냥 지나갈게.
약간 위험한데?
아, 나온다. 와, 이거, 근데 여기
사이, 사이, 사이. 흑방으로.
방포방이, 씨.
나이스. 할만하다.
빨리 빠질걸.
아. 그니까. 제가 해드릴게.
Boosting 따. 빼꼼스나 빼꼼스나 실각 라플.
나이스.
실각 라플 폭 빠져 그냥.
터널 붙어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폭 하나 깠어. 안 맞고.
폭 안 맞았어.
나 원점 그냥 센터 지를게 이거. 개구 우리 개구 낙하.
자, 이거 개구 한대, 개구 한대, 개구 라플이야, 얘.
우리 개구 라플.
근데.
낙하 보는 중. 저 개구 낙하. 숨어있어봐.
아, 뭐야, 뭔데?
어? 어?
P52.
어?
P52. 어, 진짜다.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씨발 이거 졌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일라.
가뿐 쌍겠다.
이번에 방 한번 뛸 것 같기도 한데.
야, 똥아, 이거 포탄 길게 한번
부스 한 번만 더 해줘 그냥. 부스 한 번만 더 해줘.
부스팅 한 번 더.
와, 뒤점 다운!
나이스.
나이스.
와!
뒤점 다운!
나이스.
오, 씨.
뒤점 다운이었어. 앞길 조심해 파크야.
방폭 터졌다. 야, 방 박스. 방스나까지. 방스나 P50.
빠져도 돼.
P50에 라플까지.
질렀다, 사이 질렀다, 사이 질렀다.
방스나 나오고 피. 아, 야, 투깡 필이야.
사이, 사이.
나이스! 와, 이거를 이렇게 이기네.
아,
오, 쉣.
오, 씨.
그만하자.
오, 쉣. 그래도 결승 한 판 해야 되지 않을까?
어우, 너무 잘하는데.
투라플. 나 방사 할게.
트러플 확인.
센터서 째봐 파크. 센터 째봐.
센터에서 확인.
센터 뛰어봐. 폭 들고.
똑같다. 야, 이거 뭐야, 또 있냐?
다운, 스나다.
방클.
여기 라플 POC.
P51에 센터만 봐. 방 보는 중.
스나까지, 스나까지, 스나까지.
야, 다 라플이야.
스나 없어. 스나 없어.
다 라플이라고.
스나 없어. 스나 없어. 둘 다 라플이야.
아, 둘 다 라플이었지.
자, 아토미 P48.
빠져도 돼.
예, 반샷, 형, 반샷이야.
살아봐.
아.
저 깨고에서 ADAD 하고 있어.
빠지겠다.
저 깨고 하면 더 나올걸? 저거? 피일이야, 잘 안 이럴 텐데.
어?
P1이라 그랬나? 아, 미안. 아, 이렇게 집중 못하냐. 보승 좀.
그냥 바로 가네? 보지도 않고.
빼고 폭. 폭 갔다, 폭 갔다. 터널 폭. 방 나온 거 조심해, 마크야.
볼팅 있다. 올라와 있네? 아.
잡길 모르고.
정면 셋, 정면 셋, 정면 셋, 정면 셋이다.
아, 연대비.
살려줄게.
나온 거다.
어이씨, 죽었다. 아, 질렀어.
터널 질렀다.
빨리 나와라.
저 라프리카?
순하네. 아,
네. 캐릭터가, 공룡 캐릭터가 체리네.
폭설. 천천히. 지르는 것만 먹어도 되겠다. 아예 오른쪽 붙어가지고 봐도 되고.
아, 나 흑룡이라고. 거기구나.
째는 식으로만 해도 돼. 마차 째도 되고 좋고. 아예 대기. 아예 12초까지 대기 그냥. 무조건 올 수도 있어. 무조건 사이 째는 거 나쁘지 않았는데 12초까지.
거기구나.
잠깐만 나왔다.
아,
까비 까비.
어디 가노?
이거 롱 지르지 말자. 그냥 이거 안 질러봤으니까 지르지 말자. 오케이? 안 질렀으니까 우리 여태까지 안 질렀으니까 지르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쟤 라플, 트라플 계속.
나 완배에서 나갈게.
여기서 세 명이서 같이 하려네. 계속.
세명 같이 하려고 한다. 포?
이거 개구 아래 둘.
터널 보는 중이야. 터널 보는 중이야.
빨리 나와라.
아, 아니네.
투라플이야. 투라플. 안 쫄아도 돼. 사위치 안 보였지? 개구 째봐. 개구 째봐.
스나 개구 아래.
개구 째봐.
올박디. 개구 째는 중.
우리 개구 째봐.
이거 안 보여?
개구 아래 썼다.
나이스 개구 째는 중.
개구만 째봐. 터널 클리어였어. 우리 개구.
개구.
개구 있었다. 개구 있었다.
우리 개구.
남발 탔다. 개구가.
낙하 보는 중.
바로 지금.
아직도 개구 껴있다. 개구 낙하 반샷. 낙하 반샷. 개구 아래 센터 둘. 라스트 하나 더. 필. 필. 다음.
나이스.
오케이.
정문 싸움 저 혼자 할게.
그래 그래. 바 투카 가볼게.
아, 지른다. 터널 질렀어요.
질렀어? 벌써? 벌써 빠르게 지르겠다.
나 폭 빠지고 갈게. 나 폭 빠지고 갈게.
나 그냥 뒤에 잡아올게.
앞길 온 거 몰라요?
아, 방 라플. 방 라플
나이스.
나이스 방금 다운에 앞길
따.
천천히 살아있어봐.
조심.
앞길?
네.
울베 폭 갔다. 터널이었다. 개구 마차 쪽.
아, 앞길 둘, 앞길 둘.
앞길 둘.
형, 형, 뚜깡 둘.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쭉 간다. 하나 더.
피면 피면.
피 100이야, 피 100이야. 얘 피 100.
아, 너 스나할 거야 그냥.
그니까 까비.
얘기 많이 해.
잠깐만, 어.
Boosting 따.
방 있다, 방 있어.
어이.
방 한 대, 방 P71. 방 빠졌다.
점프 안 맞고.
방 기둥 오른쪽, 방 기둥 오른쪽.
뚜껑 가줄게.
필이다, 필, 필, P2, P2. P2 다운.
센터 클.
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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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어 뭐야 방 뭐야? 아니.
나이스.
다운.
아씨 뭐 손대리고.
나오자, 항상.
뚜껑 생각할게.
Boosting 쌓였어? 아까 boosting 쌓였어?
오케이.
윤서아 boosting 쌓 터널 지르는 거 조심해봐.
오케이, 오케이.
터널 안 맞았고 개구 조심. 센터 쌓 째고 있겠다.
이거 라플 방.
개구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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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스나야? 정면 열을래?
열었어. 정말 열었어. 이미 열었어.
개구스나, 개구스나, 개구스나 필이야, 개구스나 필. 개구스나 딱 필이야. 빠지겠다. 정면 싸움 하겠다.
나 실각만 찰게. 나 실각만 찰게 그러면.
정면 싸움 하겠다. 스나 필이라.
어.
빨리 나와라.
방 둘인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나 돌릴게 윤서가.
앞길 나왔다, 앞길 나왔다.
맞지?
몰라.
다운해. 저 센터 스나. 저 개구 아래 스나. 그래 앞길 또 나온 거 몰라. 방 들어가든가.
나 안전하게 봐야 될 것 같아.
스나 필이야, 스나 필.
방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앞길 돌, 앞길 돌. 아 앞길 P82짜리.
앞길 필, 앞길 80. 그리고 스나, 마차 스나, 마차 스나, 권총 문방한다, 건목방.
아차사 P1짜리야. G1짜리 P1이야.
아.
건목방이야?
흑룡.
필이야, 저거.
아우.
이거 아까웠다. 아 근데 앞길 패스 시킨 게 약간 좀 아쉬웠다. 대놓고 사이 봤어도 됐을 것 같은데.
안전하게 할래 했지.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해줘.
오케이.
Boosting 볼게. 실가스 나였어. 아 boosting 노리다가. 센터 셋. 센터 둘, 센터 둘, 센터 둘.
하나 반샷.
센터 하나 더. 센터 스나야.
꼴등 반샷.
센터 스나에 라플 방라플 반샷. 얘기해 조심하고. 라스트 필, 둘 다 필.
하나 필. 아, 진짜, 씨.
포. 마차스나. 마차스나에 마차 아 째고 있을 것 같은데 거기.
원정 왜 이렇게 좋아해?
찍고 있을 것 같아.
어 거기 째고 있을 것 같더라.
아 이게 안 맞아? 째고 있을 것 같았는데.
따보자. 따보자 따보자.
도로 한번 질러보자.
실각만 보는 중. 실각만 보는 중. 적 패스 났다.
빨리 나와라.
나이스.
뒤치 아닌가? 클클.
방 입고, 방 입고.
천천히 하자 이제. 방입구 하나.
아, 뭐야, 뭐. 5바퀴까지.
너는 삼거리 하나 있었다.
뒤치 볼게. 기다려봐. 센터 안전하게 봐봐.
빨리 나와라.
천천히 해봐.
아, 터널.
살아서 그냥 낚시해봐. 낚시해봐. 낚시해봐.
터널, 터널, 터널.
낚시해봐.
나이스.
낚시해봐. 뒤치기만 봐. 뒤치기만.
예, 오케이. 디시형 오케이.
삼거리 포 안 맞았고. 뒤치기 그냥 삼거리 그 안전하게 봐라. 그냥 아예 더 가서 박스 옆에서 봐라.
빨리 나와라.
어 거기 안 긁히게. 아 터널. 이게 된다고 5만원 씨.
아.
나이스.
세팅 화이팅.
방 한번 뛰자. 방 뛰뛰 한번 하자. 센터스 한번 갈게. 방 뛰뛰 한번 둘이 해봐.
오케이.
센터스 안 보였는데?
왜, 이거 뚜껑 따고 가자, 봐야 되는데.
터널 질렀어. 터널 질렀었어?
앞길? 아, 뭐야. 하.
뭔 일이냐?
훅 가네. 반피겠다. 아, 뭔가.
갑자기 한 번도 안 깐 폭을 까네.
빨리 나와라.
갔다.
뒤치기 boosting으로 올라나?
바로 지금.
이걸 싸워? 왜 이렇게 아파?
다 빠져가지고 가야겠는데? 아, 뭐야, 됐다.
와 나이스!
오!
어 나이스!
와, 이거래도 나이스.
와 사운드 내줘가지고 헤드라인 잡았다. 인정? 와 사운드 아니어서 절대 못 잡았다 이거. 빼꼼스 나였어? 아 이거 잡는 건데. 터널 질러고 다운이고 터널 마차디스 나였어.
지른 거 다운, 지른 거 다운.
마차디스 나였어? 오박 라인 나이스!
천천히.
오빵 라인 다운.
스나 살아있어. 스나 살아있어.
솔직히 할래요?
스나 살아있어. 안전하게 해봐.
어, 있었다 방금.
말 맞춰서 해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우 씨.
파크야 뒷부 좀.
오케이.
아니, 하나 잘라 먹어야겠다.
여기?
빼꼼스다. 어 죽을 뻔했다. 빼꼼스다 앞길 빠지게.
어. <laughs>
터널 지르는 거 몰라?
이때
방이코들, 방이코들, 방이코들.
여기서 오른쪽 봐봐. 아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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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방부터 해도 돼요.
P6 P6에 삼거리 사이스나로 방압스나에서 개구 쨘다. 방압스나에서 개구 째는 거 알지? 실각으로 째나? 그럼 P6짜리.
저 라플 필.
꺼야겠다.
그 P100짜리.
필.
아 그 P1짜리. 라플 P1짜리. 라플 P1짜리.
필이야, 필, 6이야, 필, 6.
아, 아니 이거 빨리 갔어야 되는데.
괜찮아. 이거 1라운드 대 2라운드, 1라운드 대 2라운드 이제 풀매치.
나와보자.
우박 라인 클.
맞아 빠졌다.
빠졌다. 오빠끼 쬐면 돼, 오빠끼.
째는 중이야.
째는 중, 째는 중.
쟤네 폭 많이 빠지니까 폭 좀
너 째줘봐. 너 째줘봐.
나와라.
빠지고 갈게.
어.
폭이 너무 많아. 오빠끼 뛰면 될것 같은데?
대시가 안 왔고.
뭐야, 어디야?
방아 바로 앞, 바로 앞에 방아. 바로 앞에 방아.
아, 바로 앞에 한 대.
하나 따.
아, 바로 앞에 필! 폭 갔다, 폭 갔다.
마차디 보는 중. 삼거리.
아, 나 필이야, 씨발.
삼거리 스나. 라 삼거리 스나.
마차지, 마차지, 마차지. 마차지 열렸어.
마차디. 지금 마차디. 아직도 마차디. 폭 없고. 앞길.
있다, 있다, 있다. 개구 앞에, 개구.
한 대만 맞춰줘봐.
아, 쏘리.
P3.
P26, P26.
P26.
잠깐만. 큰 문 나오는 거 조심.
P3일. 잠깐만, 잠깐만.
어?
나이스.
1라운드 풀매치? 도박 한번 해도 되나?
아, 이거.
아마 할게. 1라운드 할게 그냥. 실각 바로 나가봐. 1라운드 도박 한번 해볼게.
어, 우박 라인, 우박 라인.
나이스! 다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하자, 천천히. 쟤네 폭 많이 깐다, 쟤네.
뒤치기 바로 봐. 뒤치기 바로 봐. 뒤치기 바로 봐.
빨리 나와라.
아니.
아, 이거 뒤치기 이거 2번에서 볼게, 그냥. 좀 시간 좀 쓰고 하자.
나 월 샷 때리려 그랬는데 잡네. 오 나이스. 포 하나 빠졌고 포 하나 남았고. 롱 투사하자. 롱 투사 고정하자.
바로 지금.
윤수아 나 방박스 위에 올려줘 볼래? 박스 위에 올려줘.
어디, 여기?
형, 나 폭 있거든?
그리고 너 센터 가서 작업 같이 도와줘.
터널로 갈게.
빨리 나와라.
아, 개구로 가? 개구로 갈게.
아니, 그리고 얘네 좀 안에서 볼라는 것 같은데?
빨리 나와라.
작은 깠거든요. 안 맞고.
적배도 조심해.
나 폭도 있거든?
뺐다.
나이스. 1대 1대 1 1대 1대 3 1대 3.
나 폭 있어.
나도 폭 있어. 나도 폭 있어.
언제로 나 폭 있어.
뒤치기 없고 천천히 위치 체크하고 폭 가자.
예, 뚜껑 뚜껑.
뚜깡이래. 위치 체크하고 폭 가자. 나이스 폭. 어딘데?
꺼져. 아, P16, P16.
어?
큰문, 큰문, 큰문.
빨리 나와라.
아, 뭐야.
헤드 맞으면 비오?
P16이야. 점프 사운드.
어?
어, 지면 진짜 이거 진짜 진짜 미안할 뻔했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아, 힘드네. 왜 이렇게 힘드냐.
결승 우승!
안 그라디. 두 판 이기고 한 판 졌어요. 19연승 했을 때. 나 일단은 뭐 바르지는 못했어요. 너무 잘하는 상대라 바르지는 못했는데 연승 쳐가지고 19연승. 맞나요?
고생하셨습니다.
1, 10, 100, 1000, 만, 10만? 50만원! 뭔데? 이야! 감사해요. 50만원?